저희가 오늘 준비한 여론조사는요, MBC가 의뢰했어요. 그리고 코리아 리서치 인터내셔널이 지난 11일부터 12일까지 이틀간 조사한 여론조사 결과고요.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대선 타자 가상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그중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34.5%가 나왔고요. 그다음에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가 38.7%가 나왔습니다. 심상정 정의당 후보는 4.5%가 나왔고요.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가 5.9%, 그리고 그 외 다른 사람 1.6%, 없다 12.2%, 모름 무응답 2.7%입니다. 근데 이후에 여론조사들이 몇 개가 더 많이 나왔는데, 어저께 SBS 여론조사나 그 다음에 오늘 한국갤럽 여론조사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후보가 1%포인트 앞선다.
음,
사실 앞선다고 하면 안 되고 오차범위 내에서 있다라는 이런 여론조사 결과들도 좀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사실상 이제 국민의힘 컨벤션 효과로 있었던 윤석열 후보의 상승세가 사실상 굉장히 많이 이제 꺾였다고 했나 빠졌다고, 예, 빠졌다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빠졌지.
원인은 좀 뭐라고 보십니까?
뭐 수차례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근데 첫째는 이제 윤석열 후보가 빠진 것보다는 이재명 후보가 치고 올라온다는 표현이 더 맞을 것 같아요. 좀 더 극쪽에서 많이 좀 올라오는 편인데 아무래도 이재명 후보가 선대위 꾸리고 나서 전국을 메타버스 순회를 하면서 본인의 그 장기인 그 언변을 통해 가지고 유권자들하고 접촉면을 많이 넓힌 거, 이런 부분이 좀 유효하지 않나 싶고요.
네.
반면에 이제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어렵게 거의 뭐 선대위를 한 달 이상 질질 끌다가 어렵게 출발했잖아요. 그러면서 약간 좀 김이 좀 빠진 거죠. 이제 컨벤션 효과도 빠졌고, 게다가 이제 최근에 그 아내 김건희 문제가 아무래도 좀 영향을 미쳤다.
네. 네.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연관이 돼서 두 후보 간의 지지율 격차가 거의 좁혀졌다고 좀 보는 거죠.
변호사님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아니, 내부적으로는. <laughs>
일단 뭐 내부적으로는 이제 원래 처음에 있던 좀 방대한 선대위를 좀 많이 좀 이제 컴팩트화 시키고 또 이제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메타버스 매주 이제 타는 민생버스 통해서 이제 좀 이제 정책적인 부분에서 민주당은 많이 얘기를 해온 반면에 국민의힘은 아직까지 이게 선대위가 발족은 했으나 좀 사공이 많아서 좀 이제 뭔가 힘이 딱 모인 느낌은 좀 들지 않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민주당의 정책을 더 기대를 하신 분들을 인해서 이제 이재명 후보는 올라간 거고, 그 반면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쪽은 좀 실망감이 있어서 좀 떨어지고, 그래서 거의 그 격차가 줄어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당선 가능성을 보면요, 이재명 후보가 42.7%고요. 윤석열 후보가 44.9%예요.
그렇죠.
심상정 후보는 0.3%, 안철수 후보 0.9%, 그 외 다른 사람 0.4%, 그 외 다른 사람이라면 허경영 후보일까요? <laughs> 이게 제가 어저께 이제 정치학 교수님이랑 정치학과 교수님이랑 이제 제가 이제 저녁을 같이 했는데 오히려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아, 음, 음,
당선 가능성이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이런 거다. 주변에 이재명을 뽑는 사람이 이렇게 많다더라. 윤석열 뽑는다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더라라고 이렇게 그 자신의 주변에 있는 민도를 이렇게 측정해갖고 이렇게 나오는 거라서 오히려 이것도 상당히 의미 있는 그 수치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이것도 오차 범위 내에 있습니다.
저는 민주당이 이 MBC 여론조사에서 좀 안심해서는 안 되는 게 뭐 다 알려진 사실이지만은 ARS보다는 전화 면접조사가 민주당을 많이 잡잖아요.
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차 범위는 아니긴 하지만 뒤지고 있다는 거.
네.
그다음에 이번에 보니까 응답률 21%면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보통 다른 데 보면 9% 정도 안팎인데 21% 응답률이라는 것은 보면 상당히 그 표집단으로서 모집단으로서 좀 유효하다. 그런데 전화면접조사에서도 유리하다고 판단했던 전화면접조사에서도 하여튼 뒤지는 걸로 나왔고 오차 범위이긴 하지만은 그래서 이게 추세를 좀 더 끌어가기 위해서 이 선대위도 좀 긴장을 해야 되는 거고요.
네.
후보도 리스크 주변도 좀 제거를 하고 그렇게 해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은 이 추세가 저는 계속해서 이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당선 가능성. <laughs>
저도 이 당선 가능성은 이제 사실 뭐 말씀대로 이제 주위에서 과연 이제 누가 될 것인가, 그러니까
음,
예.
내가 누굴 좋아하는 것과 별개로 이 사람이 될 것 같다라는 그런 기대 내지 있기 때문에 사실 어쨌든 간에 자기가 찍은 후보가 대통령이 되고 싶고 당선이 되고 싶어하는 그런 어느 정도의 그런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실제 아직 뭐 어느 후보를 결정하지 못한 유권자분들은 결국은 어차피 될 거니까 내가 찍은 사람을 대통령 만들자라는 기대심이 있어서 어느 정도 결국 선거 투표장에서는 그쪽으로 몰릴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이 당선 가능성, 당선 전망도 굉장히 이제 유효한 수치라고 보입니다.
음, 음, 음,
예.
이게 보면 이제 이 후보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어차피 당선 가능성은 이제 자기 지지율보다 조금씩 원래 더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 후보의 상승폭이 오히려 더 크고 윤 후보의 상승폭은 상당히 조금 적은 편인 게 되게 좀 눈여겨볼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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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호감도를 보면은요, 이게 이재명 후보는 호감도가 38.5%고요. 비호감도가 60.1%입니다. 그다음에 윤석열 후보는요, 호감도가 42.6%고요. 비호감도가 55.7%입니다.
음,
그다음에 심상정 후보는 호감도 36.9%, 비호감도 58.9%, 안철수 후보가 호감도가 28.9%인데 비호감도가 67.7%가 나왔습니다. 이게 이 호감도 비호감도 조사는 진짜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를 이제 호감이 간다라고 응답하는 거거나 호감이 가지 않는다거나라고 응답하는 건데, 이게 되게 의미 있는 수치라고 얘기를 하는 분들도 많으신데 이게 되게 등락이 심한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될까요?
세세한 데이터에 집중하기보다는요, 큰 흐름에서 볼 때 이번 선거가 역대 사상 최고의 비호감 선거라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지금 피로하기도 하고 짜증나는 거죠. 좋은 후보를 뽑아야 되는 선거가 아니라 나오는 사람 중에서 덜 나쁜 놈을 좀 뽑아야 되니까 어떤 놈이 더 놈이라고 안 되죠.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이게 참 불행한 일이에요. 지금 우리 국민들 보면은 후보 자체에도 문제가 있지만 이제는 뭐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주변의 가족들까지 지금 이제 들썩들썩거리니까 과연 이런 대선이 우리 국민들한테 어떤 희망을 줄 것인지 좀 안타깝고요.
네.
그래서 빨리 이런 부분들을 잠재우고 정말 어떤 정책이라든지 비전으로 좀 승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게 말입니다.
그래서 양당에서도 서로 상대의 흠집을 들춰가지고 그걸 가지고 문제 삼을 일이 아니고 서로 국민들을 생각한다면 그런 부분도 큰 게 아니면은 사소한 것은 자제하고 정책 대결로 가야죠.
네. 이게 참 보니까 예전에 호감도 조사하고 비호감도 엄청 많이 나왔던 후보들이 그런 말을 했어요. 어차피 인지도가 높고 지지도가 높은 후보들의 비호감도가 많이 나온다, 높게 나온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실제로 그게 좀 경향성이 맞아 더 떨어져 가다가 요즘엔 또 아닌 것 같다라고요.
음, 음,
그 비호감도가 어쨌든 모든 후보에서 상당히 높게 나오는데 이건 좀 어떻게 바라보고 계세요?
그러니까 뭐 교수님 말씀대로 이번 선거가 지금 정말 역대로 이렇게 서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말을 하시는 분 있더라고요. 이게 정말 이제 최선이 아니라 이제 차악을 뽑는다는 그런 이렇게 자조적인 얘기를 하시는 국민들도 있기 때문에 사실 그 부분은 되게 반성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뭐 정치인들이 욕을 먹고 특히 이런 대선 후보까지 나온 분들이 뭐 많은 비난이나 비판을 받는 것은 뭐 어쩔 수 없는 숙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비호감을 어떻게 보면 이제 뭐 나쁘다기보다는 이제 국민 회초리로 생각을 하고 그걸 이제 좋은 정책이나 좋은 방향으로 이제 개선할 수 있는 방향을 계속 연구를 해야겠죠.
네. 알겠습니다. 대선 후보 배우자의 검증 범위에 대한 견해라는 여론조사도 같이 실시가 됐는데요.
음, 음,
이제 이게 되게 이제 기자로서도 그렇고 이제 국민들로서도 그렇고 또 정치권 종사자들도 또 다 마찬가지겠지만은 이걸 과연 어디까지 검증할 건가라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요.
음.
일단은 사생활을 포함해 모든 의혹을 검증해야 된다라고 답한 국민이 25.7%입니다.
예.
그리고 사생활을 제외한 도덕성과 비리 의혹 중심으로 검증해야 된다가 54.5%고요. 그 다음에 출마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검증할 필요가 없다 17.2%고요. 모름 무응답은 2.6%입니다. 그러니까 검증을 해야 된다라는 수치가 사실상 이제 한 80% 가까이 되고요.
그렇죠.
이제 사생활을 포함하냐, 포함하지 않느냐에 대한 이게 좀 의견이 많이 좀 갈리는 것 같은데, 사생활을 제외해야 된다는 게 이제 과반수를 조금 넘는 그런 상황인데요.
음. 예, 예.
교수님 일단은 뭐 여러 가지 뭐 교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검증은 필요하다고 보고요. 다만 그 기준을 어디까지 할 거냐 문제인데 사생활은 말 그대로 사생활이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우리가 보호해 줄 필요가 있겠다.
네. 음,
그리고 어떤 그 사람의 그 도덕적인 문제라든지 어떤 비리 의혹 이런 건 당연히 이제 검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금태섭 의원의 그 멘트가 굉장히 합리적이라고 봐요.
네.
그런 자세로 그 이재명 후보 그 아들 문제 나왔을 때 그렇게 이제 메시지를 냈잖아요.
네.
이게 여가 됐건 야가 됐건 가져야 될 기본적인 아주 상식적인 저는 스탠스라고 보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우리가 지금 성직자를 뽑는 선거가 아니잖아요. 추기경 뽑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냥 그 문제 많은 인간 중에서 그나마 리더십이 좀 있고 어떤 국가 경영 능력 있는 사람을 좀 뽑자는 거거든요. 근데 지나치게 우리가 세밀하게 그 자를 대다 보면은 그게 다시 자신에게도 부메랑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좀 꼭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저도 전반적으로 이제 교수님 말씀에 동의하고요. 이게 그러니까 정말 이 내면의 은밀한 사생활 뭐 그런 것까지 들춰서 문제를 삼는 거는 그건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사실 그렇게 뭐 그런 잣대를 들이댔을 때 뭐 이제 뭐 그걸 뭐 감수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너무나 그 정치인들한테 가혹하기 때문에 그건 문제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마치 그냥 지금 뭐 기준으로 뭐 처벌만 안 되면 문제가 없다.
음. 네, 네.
뭐 법에 뭐 위반만 안 되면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것도 그런 뭔가 법률 만능주의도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최소한 뭐 윤리적이나 도덕적인 잣대가 그래도 일반적으로 처벌은 안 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래도 공직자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 영부 이 뭐 특히나 배우자 같은 경우도 이제 영부인으로서 거의 대통령이 준하는 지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윤리적 도덕적인 잣대가 필요는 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궁금한 건 그거예요. 줄리 논란은 <laughs> 사생활의 영향입니까?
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게 여러 가지 이슈가 좀 얽혀 있는 건데 뭐 그 정말 이게 사실 뭐 그 김건희 씨가 과연 그러니까 단순히 뭐 접대부였냐 뭐 그런 부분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러니까 접대부였다는 게 문제는 아니지만 왜냐하면 그 본인이 그런 적이 없다고 얘기를 하고 계시니까 최소한 그러면 이제 그게 아니라는 거, 그러니까 거짓말을 한 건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사실이, 그러니까 거짓말이면은 당연히 이게 접대부 한 거 자체보다도 라기보다도 예,
음. 근데 이제 그 이제 부존재의 증명이잖아요, 일종의.
네,
일단은 본인은 안 했는 거잖아요. 안 했다고 얘기하는데 거짓말 했다고 판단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 자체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 사실 그러니까 뭐 접대부를 했다는 하고 안 하고는 사실 그건 크게 중요한 문제 생각은 안 하고 근데 그거보다 오히려 그 뭐 강사나 겸임교수 같은 걸 하셨을 때 냈던 이력서에는 허위 그런 의혹이라든가 뭐 예.
아니, 그러니까 그 부분이 이제 더 뒤에 더 말씀.
네네 어떤 뭐
교수님께 여쭤보고 싶은 거는 아들의 도박은 이거는 사생활의 영역이라고 봐야 될까요? 아닐까요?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자, 이 성인이 된 아들을 내가 난 자식이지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부모가 실은 많지 않아요.
네, 네.
응? 통제가 안 되는 거죠.
<laughs> 그렇죠.
근데 그런 것까지 다 물론 이제 부모 낳고 교육하고 기른 부모의 책임이 없지 않아 있지만은 지나치게 가혹하게 잣대를 대면 안 된다. 저는 지난번에 그 장제원 의원 그 아들 음주운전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아버지가 음주운전 하라고 시켰겠습니까?
네. 아니죠.
예전에도 그 전과가 있었잖아요. 당연히 혼도 내고 뭐라고 심지어는 아주 심하게도 했을 겁니다. 그런데도 얘가 이게 습관이라 못 고쳤던 거지. 근데 그걸 아버지한테 계속 가혹하게 몰았던 건 좀 문제가 있었다는 생각이에요. 이번에도 마찬가지거든. 문제가 있을 수는 있지만은 우리가 상식선에서 이해를 해야 되는 거지, 이걸 이재명에다 연결시킨다든지 그걸 장제원한테 연결시킨다든지 윤석열한테 그건 좀 별개 문제라 좀 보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저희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